안녕하세요. 퀴컷입니다. 이곳은 밤산입니다. 날씨가 추워서 땔감을 가지러 왔다가 이렇게 눈이 내리는 멋진 풍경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올해는 유난히 눈이 많이 내리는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집 앞 논입니다. 추울 때는 몸을 움직이는 게 최고죠. DJI 모바일 쓰리 짐벌과 아이폰 십일 조합으로 한번 뛰어봤습니다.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제 드라이브 가시죠. 이곳은 윗마을입니다. 이 마을은 자판기가 세 군데 있습니다. 여름에 시원한 음료를 마실 수 있는 동네입니다. 가끔씩 이동식 자동차 마트가 올 때도 있습니다. 그때 꼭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귀여운 마트입니다. 그리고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는 일본 농가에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자동차 K트럭입니다. 사륜이고 휘발유 자동차입니다. 그럼 또 만날까요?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